한국이 초강대국 반열에 올랐다. 세계 군사보고서 충격 발표. 최근 전 세계 군사분석 기관들이 한국 국방력 보고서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공식 평가에서 한국은 예상치 못한 새로운 초강대국 후보로 지목됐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한국의 성장 속도입니다. 한국은 불과 이십 년 전만 해도 군사력 이십 위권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 세계에서 미국, 중국, 러시아 다음 레벨의 전력 보유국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포병 탄약 장갑차 분야는 세계 십이 위를 다투는 수준이 되었죠. 두 번째, 해군과 공군의 급격한 확장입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육군 중심에서 벗어나 영해보호 원거리 전력 투사를 목표로 판을 완전히 바꾸고 있다고 말합니다. 한국이 해군에 투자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세계 일 위 해상 물류 국가답게 한국 경제 센트가 바다로 연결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항모, 이지스함, 차세대 구축함, 잠수함까지 전력을 폭발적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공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에프 삼십오 에이 확대, 장거리 미사일 체계 구축. 이 모든 것은 한국이 공중 우위를 절대 잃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심지어 에이아이 전투기 스텔스 무인기까지 개발하며 오 세대 후반 전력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유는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입니다. 중국, 러시아, 북한이 동시에 인접한 유일한 나라. 이 지역에서 살아남으려면 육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바다와 하늘에서 먼저 우세를 잡아야 국가 전체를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계는 지금 묻고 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빨리 강해질 줄 정말 아무도 예상 못했다. 이제 한국은 지역 강국을 넘어 세계 안보의 핵심 축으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